나 간다 그냥. 어 강풍 강풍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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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나 살려줘 아. 어, 달랐어, 바람에 저항해 정확히... 전님 어딨어 나다있어 전님 어딨어 떨어졌엘레도 떨어졌어 나 믿고 있어, 나 밑에 있어. <웃음> <웃음> 아 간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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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아아아아아아아아아발아아아아아아아 간다! <laughs> <못 잡았어, 시발. 웃음> 어, 대가리 아아어아아아아아어아아아아어아아아아줄아아아았어아아아어아아아아아아아아만아아아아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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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laughs> 뭐 뭐야? 또 무슨 일이나 고 있는 거야? 어 여기 올라아니 내려와야 돼. 나 죽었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은 거 아닐 거 같아. 왜 여기 여기 맞아? 아바람또 분다. 좋겠다. 이날다안아 어. 나 그러니까 내려왔어. 그냥 밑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내려가야 돼?